저 질문할 거 있었거든요, 선생님. 모발이식 수술 후에 탈모약 평생 먹어야 된다는 후기를 봤는데 사실인가요? 탈모약과 모발이식 수술은 아무 상관이 서로 없습니다. 자, 탈모가 진행이 되어서 요 빈 부분이 생기면 요 부분에 이제 주로 모발이식을 하죠. 또는 이마가 넓은 부분에 채워서 이마를 다시 좁히게 되죠. 근데 이 상태에서 탈모가 진행이 되면 심은 건 잘 있는데 안쪽 또는 사이사이에 남아있던 약해진 모발들이 더 빠지거나 약해질 수 있고, 약을 먹어서 진행을 멈춘다고 하면 탈모 예방이 돼서 이 좋은 상태가 유지가 돼요. 보세요. 여기 심은 게 파란색이죠, 살짝. 심은 거는 탈모가 되든 약을 안 먹든 똑같아요, 심은 건. 그러면 어떤 부분이 차이가 나냐? 안 심은 거, 원래 있던 거는 탈모가 진행되면 약을 안 먹으면 빠질 수 있는 거죠. 그러니까 만약에 난 원래 탈모가 아니다, 근데 모발이식을 했다, 그러면 약을 안 먹어도 되는 거고요. 나는 탈모가 있어서 모발이식을 했다, 그러면 약을 먹는 거고요. 난 탈모가 있는데 모발이식 안 했다, 그러면 약을 먹어야죠. 자, 탈모가 맞고 모발이식을 안 했어요. 그럼 탈모약 먹어야죠. 탈모가 맞고 모발이식 했어요. 탈모약 먹어야죠. 탈모가 아닌데 모발이식 안 했어요. 이건 뭐 그냥 아무것도 안 한 사람이지, 탈모도 없고. 그럼 탈모약 안 먹겠죠. 탈모가 아닌데 타고난 헤어라인이 높거나 모양이 M자거나 이마가 넓거나 해서 모발이식을 했어요. 그러면 탈모약을 안 먹어도 되죠. 모발이식 여부는, 요 모발이식 여부는 탈모약 복용 여부와 아무 상관이 없어요. 탈모 여부만 가지고 탈모약 복용 여부를 따지는 거예요. 아, 저는 그러면은 모발이식 안 할 건데 그러면은 약 안 먹어도 되죠? 모발이식을 안 해도 탈모가 있으면 탈모약을 먹어야 탈모가 지켜지죠. 탈모가 있는 사람이 모발이식을 왜 할까요? 미용적 개선을 위해서 모발이식을 하는 거죠. 탈모약을 먹고요. 탈모가 없어요. 모발이식을 왜 할까요? 미용적 개선을 위해 하는 거고요. 그러면 탈모약을 먹지 않아도 됩니다. 대부분의 모발이식은 미용 개선 목적이지, 모발이식을 하는 분들 중에 저 머리숱이 없어서 너무 추워서 모발이식을 해서 좀 덮고 다니려고요 라든지, 아니면 저는 두피를 보호하기 위해서 모발이식을 좀 하고 싶어요, 이런 분들은 저는 아직까지 보진 않았습니다.